눈 크게 떠봐. 저쪽 보고. 더 크게 떠봐. 우리 친구는 엄마가 좋아요? 아저씨가 좋아요? 잘 안 들려. 아저씨 너 세 개. 그래, 아저씨 좋다면서 세 개 주는 거야. 일로 와봐. 앞에 보고. 눈 크게 떠봐. 더 크게 떠. 우리 친구는 엄마가 좋아요? 아저씨가 좋아요? 더 크게. 아저씨, 그래, 너 세 개 갖고 들어가. 일로 와봐. 우리 친구 차렷! 눈 크게 떠봐. 더 크게 떠. 더 크게 떠. 우리 친구는 엄마가 더 좋지? 어? 아저씨 좋다 그러면 네 개 줄 거야. 엄마가 좋아요? 아저씨가 좋아요? 엄마가 더 좋지? 아빠가 좋아요? 아저씨가 좋아요? 아빠가 멋있어요? 아저씨가 멋있어요? 엄마가 예뻐요? 아저씨가 예뻐요? 눈 크게 떠봐. 더 크게 떠. 알았어, 알았어. 다섯 개.